안녕하세요. 명품 바위솔 꽃바람TV입니다. 아이고, 맨날 며칠 눈만 오더니 이렇게 바위솔들이 눈 속에 또 갇혀 있습니다. 꽁꽁 얼어 있는데 이제 오늘부터 영상권으로 올라가니까 아마도 내일 정도, 내일 모레 한 2, 3일 걸릴 것 같습니다. 눈 속에 완전히 그냥 갇혀 있어서 아이들 오늘은 또 밖에 있는 애들 영상을 못 찍고 오늘도 하우스에서 단련시킨 아이들 영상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까지 주문하신 분들 오늘 다 배송 완료 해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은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산마사를 주문하신 분들은 이번 주 눈이 아직 안 녹아서 골재사에서 차가 진입을 못해서 이번 주 아마 내일까지는 안 되고 이번 주 중반쯤이나 아니면 다음 주 정도 배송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산마사 주문하고 기다리시는 분들 흙 오는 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눈 속에 갇혀있는 바위솔 모습 꽁꽁 얼어 있습니다. 걱정 안하고 날씨 풀리기만 기다리고 있네요. 오늘부터 영상권으로 올라갔으니까 아마 내일부터 이제 거의 해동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하우스에서 단련시키고 있는 아이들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집시바위솔입니다. 집시바위솔. 이렇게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색감도 예쁘고 짱짱해졌습니다. 집시바위솔은 얼큰이 바위솔이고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면 매력적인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는 버글버글은 안 달아요. 얼큰이라 보통 2두에서 3두, 많이 달 때는 뭐 4둥이 그 정도 답니다. 집시바위솔 얼큰이를 원하실 때는 집시바위솔도 추천해 드립니다. 집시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그레이 고스트 바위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그레이 고스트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는 묵둥이라 이렇게 자구 겁나게 많습니다. 재작년 겨울에 노숙을 시켜놓고 이렇게 단련을 시켜놔서 얼굴이 작아져 있는데 이제 올봄에 자구 따서 식재하시면 얼굴 커질 겁니다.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그레이 고스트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레이 고스트 한 포트 10,000원씩 나갔었죠.
지난번에 8,000원씩 할인 들어갔죠? 네, 오늘도 2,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 고스트 만원짜리 8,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레이 고스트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크레스타 바위솔이네요. 크레스타 바위솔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핑크색, 보라색, 또 가끔은 와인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 번 색깔이 바뀌는 크레스타 바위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위솔인데요. 한 포트 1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스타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가 없고 얘는 3개 달렸고 얘는 2개, 얘는 하나 그렇게 달려있네요. 크레스타 바위솔 10cm 화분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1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와인장미 바위솔입니다. 와인장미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와인장미 한 포트 15,000원에 나갑니다. 노숙을 시켜놨더니 와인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와인장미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는데요. 자, 봄철에는 조금 화사한 와인색으로 그렇게 물이 듭니다. 그리고 또 꽃분홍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기도 합니다. 지역에 따라서 온습도에 따라서 기온 차이에 따라서도 색깔은 살짝씩 다르게 나옵니다. 계절별로 색깔이 다르게 나오고 지역별로 색깔이 다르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인장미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피핀 바위솔입니다. 호랑이 피핀 딸랑 세 포트 나갑니다. 나머지는 눈 속에 갇혀 있어서 오늘은 세 포트밖에 못 나가네요. 이제 눈 해동되면 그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몇 포트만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봄철에는 색깔 좀 더 화사하게 또 바뀌게 됩니다. 호랑이 피핀 바위솔 자구만한 아이로 선별해놨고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포트 나갑니다. 호랑이 피핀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피핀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하베더보이 바위솔입니다. 하베더보이가 이렇게 노숙을 시켜놨더니 얼굴이 작아져 있습니다. 네, 봄철에는 요 작은 자구들도 어미 모처럼 이렇게 얼굴이 커집니다. 굉장히 색깔 화사하게 물이 드는 하베더보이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4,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8포트 정도 선별될 것 같습니다. 하베다보이 월동 잘 되고 봄철에 색깔 화사하게 나와주는 하베더보이 바위솔. 이 아이는 나온 지는 오래됐어도 금손엄니가 참 예뻐하는 아이예요. 자구도 잘 달고 색깔도 예쁘고 가격도 저렴하고 화사하게 물이 드는 하베더보이 한 포트 5,000원짜리 4,000원에 나갑니다. 하베더보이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터더헤이스트 바위솔입니다. 터더헤이스트 9cm 화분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한 아이로 이렇게 선별을 했는데요. 이 아이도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조금 넣어놨습니다. 밖에 있는 애들은 눈 속에 갇혀 있어서 배송을 못 해드리고 이 아이는 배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9cm 화분 색깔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또 봄철과 여름철은 또 그린색으로 얼굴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겨울철과 이른 봄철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터더 헤이스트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더 헤이스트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핑크가시 바위솔이네요. 지난 영상은 1년생 나갔었고 오늘은 묵은둥이 영상 나갑니다. 핑크가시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 있고요. 하엽이 많죠. 얼굴도 작아져 있고 이렇게 노숙을 시켜놓고 묵은둥이가 되면 얼굴이 작아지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봄철에도 이렇게 작게 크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단련된 모습이고 봄철에는 자구를 따서 식재하면 얼굴도 크게 큽니다. 화사하게 물이 드는 핑크 가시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묵은둥이니까요. 묵은둥이라고 말씀을 꼭 해주시고요. 방송 나가는 날짜를 말씀을 해주시면 금손엄니가 아이들 선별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도 2월 10일입니다. 25년도 2월 10일 말씀해 주시고요. 상품명과 주소 성함도 같이 문자로 주시면 금손엄니가 문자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가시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네미바이솔이에요. 네미바이솔. 하엽이 겁나게 많죠. 얘는 거의 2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재작년 있던 아이예요. 그래서 하엽이 많죠. 네. 하엽은 이렇게 묵은둥이가 돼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겨울을 나기 위해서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봄철에 자구 하나씩 따서 하엽 제거하고 식재하시면 얼큰이로 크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네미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15,000원씩 나갔었는데 올해는 10,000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짜리 만원 레미 바위솔 묵둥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기 상품 킬라 바위솔이네요. 킬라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얼큰이로 성장을 하고 있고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봄철에는 굉장히 강렬한 색깔로 또 변신을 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킬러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킬러는 금손엄니가 많이 만들어놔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자구 이렇게 달린 애기들은 다른 데는 아마 15,000원, 20,000원 정도 할 겁니다. 처음에 출시할 때는 3만원씩 했었는데 지금은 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만원씩 나가고 있어요. 킬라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 한 포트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베니즈 바위솔, 세베니즈 바위솔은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5,000원, 올해도 5,000원 똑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은둥이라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왕거미하고 다르게 월동 잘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작년 이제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월동시켜 놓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우스에 올겨울에는 넣어놨는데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데 봄철에는 얼굴 커지게 됩니다. 약간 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세베니즈 바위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세베니즈 왕거미 바위솔 아니에요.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베니즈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핑크로렌 바위솔입니다. 핑크로렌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8,000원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로렌 바위솔이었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하엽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짱짱하고 예쁜 핑크로렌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얼큰이 바위솔 라운드 미드나잇, 라운드 미드나잇 바위솔. 오늘은 얼큰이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라운드 미드나잇 한 포트 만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가 이제 봄철에는 또 새로운 자구를 달 겁니다. 얼큰이 바위솔 라운드 미드나잇, 여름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리고 이 아이는 물을 좋아합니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라운드 미드나잇 한 포트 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코넛 키스, 코코넛 키스 바위솔이네요. 코코넛 키스도 이렇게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놔놨더니 색깔 더 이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코코넛 키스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하이브로 몸을 감싸고 있죠. 이 아이도 솜털이 뽀송뽀송 나 있는 게 매력적인 아이인데 여름철에는 작년에 보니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게 성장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짜리 오늘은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넛 키스 10cm 화분 한 포트 8,000원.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코코넛 키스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마샬 바위솔입니다. 마샬 바위솔 10cm 화분에 꽉 차있는 아이로 오늘은 영상 올려드립니다. 10cm 화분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는데요. 이 아이는 자구를 워낙 많이 달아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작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묵둥이에요. 봄철에 자구 하나씩 따서 식재하시면 얼굴 크게 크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솎아내주면 이렇게 얼굴이 커지거든요. 네, 이제 지금은 그냥 그대로 두셔도 되고 봄철에 하나씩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마샬 바위솔입니다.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5,000원 할인 들어갔었는데 오늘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이제 봄철에는 더 화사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퍼시픽 참 바위솔이네요. 저희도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인데요. 얘는 제가 키워보니까 자구를 조금 달 때도 있지만 보통 많이 달아요. 근데 얼굴이 대형종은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소형종도 아니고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적게 달 때는 얼굴이 좀 더 크게 크고 많이 달 때는 이렇게 얼굴이 좀 작게 크는 매력이 있습니다. 찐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퍼시픽 참, 오늘은 4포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구 봄철에 따서 식재하시면 또 새로운 자구를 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묵은둥이로 아이들을 주문을 하시면 어미도 자구를 따서 식재하게 되면 어미도 자구 달고 자구들도 자구를 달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짱짱하고 또 면역력도 있어요. 어린애기들을 아이들의 식재해놨을 때 그때 면역력이 없기 때문에 간혹 소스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보자님들 어린아이들보다는 묵은 아이로 선택하시는 게 아이들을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바위솔은 무조건 노지활동되고 다 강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아이들도 면역력이 생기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빨리 내보내는 농가들이 생기다 보니까 언니 오빠들이 죽여먹게 되는 케이스가 생기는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너무 어린아이들보다는 가능한 한 묵은 아이들을 선택하시는 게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퍼시픽 참 한 포트 이 아이 15,000원에 나가는데요. 조금밖에 안 돼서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짜리 10,000원 퍼시픽 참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힐링 바위솔입니다. 힐링 바위솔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작년에 내보내다가 이렇게 조금 남겨놓고 이렇게 단련을 시키고 있는 아이인데 자구가 겁나게 많아요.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묵둥입니다. 힐링 바위솔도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힐링 바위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입니다. 얘는 근데 자구를 2개, 쬐깐하기까지 하면은 4개 정도 되네요. 네, 요 아이들도 자구 따서 식재하면은 봄철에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고 색깔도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힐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묵둥이 영상이고요. 이렇게 하엽으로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봄에 자구 하나씩 따서 식재하실 분들은 이렇게 묵은둥이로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힐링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고요. 오늘 요 아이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묵은둥이 15,000원짜리 10,000원 힐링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폴리스 바위솔이네요. 폴리스가 갈수록 예뻐지고 있습니다. 짱짱해졌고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스 바위솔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15,000원씩 했었죠. 올해는 10,000원짜리 8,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폴리스 바위솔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폴리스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스킵 바위솔입니다. 스킵 바위솔 10cm 화분 한 포트 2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묵둥이라 자구 하나씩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아이는 작년에 제가 키워보니까 물도 좋아하고 여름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강렬하게 찐 초콜릿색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물이 들었는데 자, 봄철에는 찐 꽃자주색으로 또 그렇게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스킵 바위솔 신상입니다. 한 포트 20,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스킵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누벨리움 마호가니입니다. 묵은둥이라 이 아이도 짱짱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큰이로 키우기 위해서 작년에 있던 자구는 뗐는데 지금 이제 올봄에 새로운 자구를 잘 달게 됩니다. 아주 예쁜 모습 볼 수 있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20,000원에 나가고 있었죠. 이 아이 오늘은 10,000원에 내보냅니다. 10,000원. 선착순 이 아이는 7포트로 하겠습니다. 많지는 않고요. 한 포트 20,000원짜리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금손엄니가 간간히 반짝 할인 적용하니까 이렇게 할인할 때 아이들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누벨리움 마호가니 한 포트 20,000원짜리 10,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아델헤이드 바이솔이네요. 아델헤이드 이 아이도 묵둥이라 짱짱합니다. 아델헤이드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아델헤이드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색깔 예쁘게 변신하기 시작하네요. 아델헤이드 아직은 많지는 않습니다. 한 7, 8포트 정도 될 것 같네요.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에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델헤이드 한 포트 5,000원입니다. 다음은 차이나돌 바이솔이네요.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차이나돌 바위솔. 이렇게 보랏빛으로 아주 화사하게 불이 들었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차이나돌 바이솔입니다. 작년에 첫 출시할 때는 3만원씩 나갔었죠. 금손엄니가 올해는 2만원씩 내보내고 있습니다. 차이나돌 바위솔 얼큰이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차이나돌 바이솔입니다. 금손엄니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 차이나돌 바위솔, 보면 볼수록 아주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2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돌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다이렉트 약혹 바이솔이네요. 오늘은 묵둥이 영상입니다. 다이렉트 약혹 색깔 아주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아주 짱짱하고 단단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얼큰이 바위솔 다이렉트 약혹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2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렉트 약혹 작년에 저 출시할 때는 3만원씩 나갔었죠. 올해는 2만원씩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단련시켜 놓은 다이렉트 약혹 한 포트 2만원에 나갑니다. 아주 예쁜 색깔을 보실 수가 있고요. 봄철에는 좀 더 화사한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듭니다. 다이렉트 약혹 바이솔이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퀸트센스 바이솔이네요. 퀸트센스 끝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퀸트센스, 짱짱하고 잘 예쁘게 키울 수 있는 퀸트센스 바위솔, 작년부터 이 아이도 출시하고 있는데요. 물도 좋아하고 색깔도 참 예쁘게 나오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퀸트센스 한 포트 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퀸트센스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금손엄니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 2월 10일입니다. 방송 나가는 날짜를 말씀해 주시고요. 주소 성함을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금손엄니가 바위솔 선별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꾹꾹 눌러주시고요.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